최근 비대면 유통이 일상화되면서 안심할 수 있는 농식품을 찾는 소비자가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소비 트렌드에 발맞춰 생산지 및 유통의 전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기술이 중요하게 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원산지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위변조가 불가능한 데이터 관리 플랫폼을 만들면 소비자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그러한 서비스가 우리의 일상생활을 지키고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블록체인 기반 지능형 콜드체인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콜드체인이란 농식품을 냉동이나 냉장 상태에서 배송하는 저온 유통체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위변조를 막을 수 있는 블록체인과 IoT, AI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농식품의 신선도를 유지를 하고 품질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2년 전부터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품질 관리 알고리즘을 한국식품연구원과 함께 개발해왔습니다. 플랫폼을 통해 물류 유통 간의 전 구간을 모니터링하고 온도, 습도, 충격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AI 기반으로 배송 사고를 선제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고 품질에 대한 평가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모든 데이터가 블록체인에 기반하기 때문에 위변조가 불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김치를 주문했을 때 배송자 단말기의 배송 상태, 이동 경로, 총 유통 시간 등이 기록됩니다. 배송 지연의 사유가 발생하면 어느 지점에 얼마간 차량이 머물렀는지까지 기록됩니다. 배송이 완료됐을 때 개별 상품에 대한 신선도와 전체 유통 과정에 따른 시간별 온습도 그래프와 상세 리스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블록체인 기술이 기반이라서 정보가 오염되지 않습니다.
블록체인 기술로 농식품의 정품 여부를 명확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안전사고를 원천적으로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떠한 조건에서 식중독이 발생할 것인가에 사전에 예측할 수 있도록 예방하는 건 물론이고, 사고가 터졌을 때 원인 분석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러한 여러 문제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농식품 분야에서의 혁신 기술은 소비자의 안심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농식품은 소비자들이 먹고 일상생활에서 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저희의 블록체인 혁신 기술을 통해 소비자들이 출처에 대한 불안감을 덜어내고 안심하고 농식품을 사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